아, 영식 씨와 백합 씨. 과연 또 눈 뜨자마자 굿모닝 할까요?
될 것 같아요.
백합 씨 좀 컨디션이 좋아졌으려나? 아, 저 때 좋잖아요. 다시 누울 때.
Good morning.
Good morning.
잘 잤어?
모기를 엄청 뜯겨가지고 진짜.
그치? 모기 있지? 아, 간지럽진 않지 지금?
아니야, 간지럽고 따갑고 아프. 내가 피부가 엄청 약하다니까.
또 바로.
그래가지고.
보자. 아니, 약간 간지러움 없어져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망고 주스 한 잔 줄까?
네.
좋네. 아니, 처음에 우리 신혼부부라 그랬잖아요. 근데 어떻게 이게 마지막 날 이렇게 돼요?
와.
원래 신혼여행 갔다 와서 이혼하시는 분들 많아요.
아, 신혼여행
나도 모르게 이제 공감이 안 되고 T 성향으로 바뀌네.
어떻게 가는 마지막 날 이 모든 게 이게 그 과정이 안 좋게끔 오히려 정숙 영수는 이 과정마저 좀 좋게 보이는 마침표가 되고 있는데 저 영수증이야?
네.
지금 우리 돈이 어디에 다 있지? 그리고 이게 US 달러고. 일단은 이건 한국 가서 얘기하자.
<laughs> 굉장히 진지하게 얘기하시구나.
이야.
와, 겁나 많다. 오늘 사고 싶은 거 많이 사. 알았지?
그냥 이렇게 반띵하면 안 돼요.
오.
이렇게 각자 쓰고 싶은 거 쓰라고.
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. 마음이 편할 것 같아.
네.
그래도 영식 씨가 코끼리는 본인 돈으로 타서 그나마 재앙은 막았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여기도 댓글창 닫혀요.
오늘 사고 싶은 거 많이 사. 알았지?
많지?
많이 사. 어차피 이거 우리가 쓰는 돈인 거거든.
알지?
그러니까 기념품 같은 거 다 사.
그래, 마지막엔 좀 flex 했으면 좋겠어요.
돈이 겁나 많아.
다 사야지. 신난다. 쇼핑센터 가자.
하, 쇼핑센터 알아볼게.
다 써요, 다.
쇼핑센터에서 그러면은 가서 놀면은 아니 기분 괜찮은 거 맞지?
시간. 그렇습니다. 원래 여자는 쇼핑하면 하루를 그냥 다 간다.
그래 그래.
모르나?
노여움 푸십시오. 노여움 푸십시오.
노여움이라니요. 그냥 우리 서로 각자 생각하는 약간 동상이몽이 있었지만 뭐 말하면 또 풀리고
동상이몽이 그래.
오, 금방 풀었어.
하는 거니까. 나 먹고 싶은 게 생겼어.
뭐?
짜잔.
에이씨, 난 또.
기다려봐. 내가 해줄게. 딱 대령할 테니까 할 거나 빨리 해.
여기다가.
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인가요?
또 저렇게 하면 또 풀리죠. 내가 대령할게.
자, 이게 기가 막히지.
참 엉덩이 가벼워. 그거 좋아.
아니, 사이즈가 딱 좋다. 오, thank you.
뜨겁다 밑에. 조심해서 먹어. 아, 이런 거 하면 또 칠하게 또 못 지나고 또 이렇게 <laughs> 또 이렇게 본단 말이야 내가.
아, 이거 봐. 애교, 애교.
맛있어.
그렇지? 그럴 줄 알았어.
<laughs> 영식아.
<laughs> 자, 응?
내 빵 어딨노? 아, 야, 너무 맛있다.
빵을 이제 먹겠다고.
영식아, 너무 맛있는데?
어? 그래. 그렇게 칭찬도 해주니까 얼마나 좋아. 칭찬하면은 내가 앞으로 커피를 해주겠어, 안 해주겠어?
야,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.
그래. 칭찬을 해야지 되는 거야, 원래.
영식 씨는 저런 리액션과 표현을 받고 싶은 것 같아요.
나 칭찬 잘해. 나 인색하지 않아.
잘 모르겠어.
너도 먹어봐.
됐어.
왜?
아니야.
왜 아니야?
이 빵은 너무 맛없어 보여.
딱 봐도 너무 맛있게 생겼구먼.
야, 나 건포도 들어간 거 딱 싫어해.
오, 진짜
나는 앙버터 같은 거 좋아해.
암튼 좀 애기야.
나 애기라고.
아우, 애기야 진짜.
애기라고.
지금 닭살 돋았어요. 아, 왜 돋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돋았어.
<laughs> 나 애기야, 애기.
거기서 돋았나 봐 아무래도.
어. <laughs>
되게 좋지 않은 닭살이다 지금.
근데 저거 약간 어때요? 저런 남자 저렇게 얘기하는 거 잘 보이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냥 서로 이제 그 기분이 풀렸으니까 서로 마음도 편해지면서 저런 애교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죠.
나 애기야, 애기. 어, 닭살. <laughs>
봤어?
응?
내 원샷 봤어?
다 먹었어? 믹스 커피기에는 바리스타라니까.
그러네. 잘 타네.
아, 우리가 말한 대로 이제 뭐 근본적인 거는 풀리지 않았지만 그래도 표면적인 건 풀렸습니다.
와, 쉽게 풀린다.
그거 못 가져가겠다.
이거?
너무 그거 싸구려야.
야, 나 이거 왜 이쁜데 이거.
싸구려야. 버려.
왜 예쁜데?
너갈 거야.
의미 있잖아.
먹는 것도 다 챙겨야 돼. 집에서 잘 먹어?
내 애기 안 했나 밥통을 한 번도 안 썼다고 한 번 먹는다고.
한 그럼 챙겨가. 잘 넣어가.
아, 역시 알뜰해, 영식 씨는. 알뜰살뜰.
라면하고 가져가서 먹을 거야?
절약도 잘하고.
아니?
라면 이제 그만.
아, 아깝다. 아, 씨, 버리기도 아까운데.
못 먹어, 못 먹어. 그 물 그거 어떻게 들고 다니려고 걱정해.
커피는?
커피 주지. 짐 가방 캐리어 터지겠는데?
아, 캐리어도 닫아주고.
자, 마지막 체크.
이불도 다 개놓고.
이거 왜 다 안 가져가?
버릴라고.
왜 버려? 이거 남아있는데.
아니, 그 어차피 그 뚜껑도 그렇고 여행 그거여서.
너무 많이 남았는데 그냥 내가 챙겨갈게.
응.
진짜 알뜰살뜰하다.
이거는 몸에 배어 있고 그렇게 돈을 절약해서 또 따님 키우는데 또 돈을 또 쓰시고.
저런 모습은 근데 진짜 배울 점이 많네.
맞아요.
가자. 시간이 얼마 없다.
시간 많다.
아니야. 2시까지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.
네.
감사합니다.
다 할 수 있을까?
그냥 빨리 가자.
보디가드 모드.
맞다.
근데 살짝 좀 액션이 크네요.
네.
그래도 좋죠. 좋아요.
조심히 잘 들어. 이따 또 공항에서 보자.
이따 봐. 안녕.
5465. 5465.
아, 끝까지 이 마음으로.
똑같은 같은 여행을 해도 같은 장소에서 같은 곳을 가도 이렇게 서로의 약간 생각이나 이렇게 다를 수도 있구나.
그렇지.
그렇지.
나는 정말로 아주 고마운 파트너를 만났기 때문에 된 거지.
근데 잊지 마. 너여서 인도 온 거다. <laughs>
그래도 마지막에라도 아까 밥 먹으면서 토닥토닥 해줘서 난 그 부분을 정말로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한다.
진작 말했었어야 됐는데 너무 늦게 얘기했네.
힘들었잖아요. 예.
오케이.
잔돈이 없으시대? 그냥 드려.
일단은 그냥 들어가 봐. 있어봐. Wait a minute. Excuse me, sir. Can I get small?
와, 야,
하나, 둘, 셋.
알뜰하시다.
진짜 알뜰살뜰하다.
Thank you.
Thank you.
Thank you so much. Thank you, sir. No change. Thank you.
아이고, 또 이거를 잔돈을.
당연하지.
아, 우리 턱식이 또 마지막까지 이렇게 또.
아니, 내가 말했잖아.
어?
이게 나만의 돈이 아니라 그대하고 같이 쓰는 건데 최대한을 아껴야지.
어.
그리고 팁도 준 거야.
준 거야?
40루피 준 거야.
아, 그래.
40루피면 얼마야?
한 600원 되나?
4, 4,
16피에.
<laughs> 650원.
40 곱하기 10, 400원. 한 800원 줬겠네.
<laughs>
그 정도면 많이 준 거지, 팁을.
그랬다.
지볶행 간다. 잘 있다 간다.
아, 두 커플 다 잘 오신 것 같아요.
소설로 남긴다.
여행의 경험은 소설로 남긴다.
Can I put this? It is very heavy.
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났던 적이 없는데?
유독 좀 뭔가 다 다르죠?
어우, 뜨거라. 뜨거워라, 뜨거워라.
아이고, 이걸로 좀 가려라. 안 되겠다.
<laughs>
팔 이렇게 좀 덮고 있어. 이렇게 대고 있어. 아이고, 내가 이쪽 안 아니,
첫날 그 모습이잖아?
뜨겁다, 뜨거워. 인도의 마지막 택시.
공항으로 가네요.
마지막 택시는 좋았다.
아니야, 탔던 이동수단 타 좋았어.
저런 거 너무 좋아.
끝이 좋으면 다 좋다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어?
무거워, 무거워,
아, 네네네.
아, 간다.
간다. 한국으로 간다.
아.
재밌다. 여행 가고 싶다.
뭔가 그런 욕구가 올라와요. 야.
4470.
여기도 마지막.
궁금하다.
Thank you very much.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hospitality. Thank you. 물 줘? 줘? 이제 가는 심정 어때? 진짜 가는 심정. 어우, 더워.
그러니까 PD냐고.
어?
PD냐고 나와의 대화를 좀 해봐.
그냥 너와의 대화를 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? 단순히 그런 거지. 아, 이제 놀다가 이제 다시 가네.
현실에 복귀하는 그 개어에 대한 개념으로서. 아, 난 괜찮아. 일하고 싶은데.
그래?
나 일할 때가 천국이야. 그 굿하고 싶어 차라리. 기도를 가든지. 아, 그냥 조금 더 즐겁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. 뭐 그런 뜻이야, 내 말. 깜짝이야.
쉽지 않다, 쉽지 않아. 아, 끈질기다, 끈질겨.
이런 게 놀랍지 않아지는 내가 놀랍다.
적응한 거예요.
아, 도착.
Thank you very much. 아, 사람 많다.
공항에서 만나서 공항에서 마무리합니다.
가끔 꿈에 나오는. 그래서 꿈에서만 꿈에서 보고 꿈에서만 봐야 될 사람.
내가 봤을 때 우리는 끈이 떨어졌거나 완전히 분리가 된 적이 없어. 말만 분리됐지 거리나 시간적으로만 공간적으로만 끝이 보이지 않는 긴 줄로 <laughs> 연결이 계속 돼 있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, 제가 봤을 때는. 몇 킬로짜리, 몇 센치짜리, 몇 미터짜리 끈인지는 모르겠는 끈이. 그래서 요요처럼 이제 당겼다 풀었다가 되는 정도의 끈이 지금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보이지 않는 끈. 다시 한번 리마인드로 저희가 4년 뒤에 다시 찍읍시다. 4년 뒤. 그때까지도 혼자면 그냥 받아들여야 돼. 내가 봤을 때 4년 돌고 4년 돌았으면 그만해야 돼 이제. 아유 그냥 대충 살자 이렇게 돼야지 뭐. 그냥 너랑 나랑 대충 맞추고 살든 이혼을 해도 너랑 살다 이혼을 하든 결혼식이라도
어머.
큰 마음이죠.
올려보든 뭐 흉내라도 내보자. 우리 그냥 대충 적당히 살다 가자. <laughs> 이번 생 일이 이렇게 된 거 그냥. 야 인생 뭐 별거 있냐 막 이러면서 야 이제 너나 나나 40, 50대겠다 이러겠지.
조심 조심 조심.
아 또 뭐 자기만의 또 뭐 계획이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
나만의 계획이 있지. 너랑 꿈 같은 여행을 하는 게 내 꿈이라니까.
너라고 해서 나는 알겠다고 한 여행인 거고.
너무 고맙다. 진짜로 들을 때마다 너무너무 감동이다.
그 정도 1cm. 응. 그래. 샴푸가 입안에 확 들어온 그런 맛이다가 판 맛이 나다.
아, 다 기억나네요.
네.
조심해.
휴양할 거면 인도 안 왔다 이거지.
이거를 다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다 안 가고 싶어.
그러면은 몇 시에 만날까?
12시.
12시에 만나서 이동을 한다고?
빨리 일어나 봐.
아니 안 가. 본인 뜻대로 하는 모든 걸 안 할 거야.
너무 방송에 빠져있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.
아니라고.
너무 방송에 빠져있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.
아니라고. 왜 그렇게 생각해?
내가 느끼기에 그렇게 느꼈어. 오케이?
그럼 잠깐 기다려. 좀 쉬고 있어.
내가 왜 기다려야 되냐고.
진짜 희노애락이 많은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.
정말.
Very peaceful.
내가 힘든 건 줄 알았는데 정숙이가 더 힘들었겠다.
와.
이 생각이.
대단한 발견.
명장면이 많다.
난 내 돈 주고 안 올 나라 거의 top 2에 들어가는 게 인도였거든. 근데 나는 오히려 인터뷰 때도 얘기했는데 또 오고 싶다고. 근데 내가 이렇게 말할 정도면 영수야 너가 굉장히 잘한 거야.
대단한 거야. 대단한 거야.
고마워.
잘한 거야. 우린 정말 잘한 거야. 진심으로 고맙고 눈물이 필 정도로 정말로 많은 위안이 돼.
아, 너무 좋은데?
진짜 한국에서 이런 여유를 가지면서 못 살았던 것 같다.
그치?
진짜 안 좋은 곳 가면 물리거든.
아, 제대로 제대로.
파워레인저야? 파워레인저야 뭐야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거 맞아? 이거 맞아?
정말 무대 본 리얼 드라마 인도 편이었습니다. 와.
안녕.
아니 정말 덕분에 그 인도라는 어떠한 또 편견도 많이 깨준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예.
정말 멋진 곳이에요.
진짜 멋있다 이렇게 또.
같이 여행을 다녀온 기분이랄까요?
네, 아 너무 잘 봤습니다.
아, 진짜 너무 고생했다.
아, 그래서 우리 네 분의 출연자분들께 고생 너무 많으셨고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대신 올리겠습니다. 아 정말 이게 정말 어디로 가느냐는 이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누구랑 가서 어떠한 시간을 보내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를 또 깨닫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저도 이제 주변 가족들 그리고 또 친구들한테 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는지 저를 다시 한번 좀 돌아보게 하는 인도 편을 보고 나서 정말 느끼는 게 너무 많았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십약조 중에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? 상대방을 통해서 나를 돌아본다. 이번에 우리 네 명의 우리 출연자분들 덕분에 여러분들을 보면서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인도의 격언으로 마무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. 길 위에서 배우는 건 지도가 아니라 사람이다. 우리도 결국 서로를 배웠다. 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아 그리고 뭐 마지막은 아니잖아요.
네, 마지막은 아니고 이제 잠깐
<laughs> 네.
잠깐.
쉬어가는 시간이죠.
네네.
요 다음은 잠깐의 재정비 이후에 새로운 분들과 새로운 여행지로 새롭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여행 또 함께 떠나시기를 기다리면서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
지지고?
네.
여행 행복해.
지볶행!